안녕하세요, 배사예요. 제가 바지를 하나 샀답니다. 우리들의 방앗간 자라에서 샀습니다. 자라 비니 있잖아요. 이거를 사러 가면서 바지를 딱 걸려 있었어. 근데 이거를 샀을 때는 한겨울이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너무 추울 것 같아가지고 안 샀거든요. 요런 길이에 요런 통에 요런 바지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마침 가죽 바지로 예쁘게 나왔길래 요걸 하나 사봐야지 생각해서 요거를 온라인으로 주문을 했습니다. 우리가 다 모두 자라를 좋아하잖아요. 자라는 뭔가 옛 친구 늘 그 자리에 있을 것 같은 그 자라잖아요. 그랬을 때 아쉬운 소식이 자라가 반품비를 받게 되었더라.
그러니까.
옛날에는 사이즈가 애매하면은 이제 뭐 이십육, 이십칠 사가지고 입어보고 골라야지 했는데 이제는 그게 조금 어렵게 되어서 조금 더 선택과 집중을 해서 딱 하나를 사야 된다.
응.
반품비가 또 그만큼 아깝잖아. 우리가 배송비가 아까워가지고 한 개 사고 두 개를 사는 판국에 그렇게 반품비를 막 쓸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요거 사이즈는 이십육입니다. 지금 요 바지가 여유 있게 그냥 잘 맞고요. 에코 바지잖아. 에코 바지. 뭔가 되게 보들해. 봐봐.
아, 진짜?
어, 진짜 보들보들하지?
나 너무 기분 좋다.
어, 양가죽같이 보들보들한데 되게 잘 나왔고, 뭐 마감이나 전체적으로 이제 저건 디테일이라든지 바지 모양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.
응.
그래서 요거 바지가 뭔가 봄을 기다리는 바지 그 느낌으로 한 대여섯 가지 룩 뽑아보려고 합니다. 요런 반바지로 또 봄을 맞이할 우리 백호님들이 계신다면 같이 같이 입어보자고요. 그렇다고 뭐 꼭 사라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제가 입는 거 구경 정도 하시고 재밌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룩을 이렇게 했습니다. 지금 이제 보테가 가방, 요 카세트백을 메고 이렇게 그냥 반바지에 조끼 입고 이거 이게 블라우스 느낌의 셔츠. 이것도 잘하네요. 신발은 어그 털 샌들 요거 제가 여름까지 신을 요량으로 겨울에 사지 않았겠습니까?
음.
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입었죠. 되게 귀여우면서 뭔가 뭐에 이렇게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룩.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.
소재가 막 다양하니까 옷 좀 진짜 입는 사람?
어! 어! 가볍게 귀엽게 저는 이렇게 입고 출발을 하고요.
이거 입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뿡이네 집이 행궁에 있는 거 알지? 나 거기 보러 갈 거야. 행궁에 좋은 카페 같은데 산책도 할 겸 가고 싶어요. 자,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이거 스웨트를 입었어요. 스웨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허리를 약간 조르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딱 입었습니다. 요거 되게 스포티하면서 요거 다른 소재로 블랙 이렇게 입으면 되게 멋쟁이 같잖아요.
음,
블랙을 잘 입으면 좀 멋쟁이하고 약간 시크하니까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가방을 화이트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, 아니면은 뭔가 느슨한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좀 매도 예쁠 것 같고. 하, 빨리 봄 됐으면 좋겠다. 그렇지 않아요?
음, 음,
오트리 운동화를 신었잖아요. 근데 오트리 운동화가 뭔가 유행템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러고 지금 트렌드도 조금 알면서 옷은 클래식하게 입고 미술관 같은 데 가고 싶어요. 그림을 보고 커피 한잔 하고 아이 하원을 데리러 갔다 오면은 그냥 그 한 주간, 그 한 달이 되게 풍요롭게 일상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활동이 많은 직장 다니시는 분들, 약간 복장이 자유로우신 분들이 이렇게 입어도 되게 예쁘고, 그리고 너무 편해.
음. 편해 보여.
어, 너무 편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.
이거 그냥 에핑글러 그때 제가 겨울 내내 잘 신었던 미들 부츠 신었고, 더블유엠엠의 이거 집업 제가 작년에 사가지고 진짜 잘 입었잖아요.
음,
또 봄 되니까 또 이렇게 막 입게 되네. 그냥 스웨트보다는 요것도 또 되게 멋스럽고 요즘 집업이 진짜 많잖아요.
음,
어느 브랜드에든 지금 다 나오잖아요. 니트로 나오고 스웨트로도 나오고 막 이렇게 하니까 다양한 소재로 하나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요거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같이 입어도 되게 편하지 않을까.
음,
이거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위에 컬러가 되게 아이보리 컬러고 밑에는 이제 블랙으로 약간 이게 흑군 백군으로 약간 그러니까 편을 나눠 먹은 것 같은 <laughs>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나눴네요.
음,
이렇게 메고는 어디 가냐면 가볍게 친구 만나서 브런치하거나 마트 갈 때, 시장 갈 때 이렇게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행 갈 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편하게, 가죽이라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편하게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
내가 지금 집에서 가장 편하게 손쉽게 막 입을 수 있는 거를 위에다 매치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힘주지 말고. 화사하지 않아요? 그냥 화사하지 않아요?
음, 음, 음.
이렇게 알록달록한 니트, 제가 겨울 시즌 오프 들어가서 산 요 탐베레 니트랑 이렇게 입었어요. 봄에 얼른 입어야지 약간 벼르고 있는 옷인데 요 마침 바지 할 때 잘 됐다 싶어가지고 같이 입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죠. 등하원 할 때 예쁠 것 같아. 개나리, 진달래 이런 거 필 때 요거 딱 입으면 좋고, 나들이 갈 때 편한 박시한 니트랑 같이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.
힙합퍼 같아요.
어?
힙합하는 사람 같아요. 진짜 봄에는 카세트백이 딱이다, 그거.
너무 편하게 들 수 있는 가방인 것 같기는 해.
음,
이게 유행 탈까 어쩔까 하는데 계속 나오잖아. 신제품이 지금도 계속 예쁜 컬러로 가죽 조금씩 달라져가면서 나오니까 나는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음,
이렇게 입고 저는 등하원을 하든지 하원을 하든지. 지금 제가 부츠 신었는데 위에는 자켓을 입었어요. 너무 캐주얼하게 가기에는 못한 자리들 있잖아요. 뭐 미팅을 한다든지 그럴 때 멋은 일지 않지만 격식 있게 입고 싶을 때는 이렇게 딱 입고, 여긴 지금 기본 니트, 그레이 니트를 입고 요걸 입고 이렇게 잠그고, 이 자켓 길이랑 요 길이, 바지 길이도 되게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다.
음, 음,
벌써 봄이 오는 거 느낌을 가지시는 백고님들이 많으실 텐데 그때 너무 두꺼운 아우터보다는 이런 가벼운 코트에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.
음,
그치? 베이지랑 블랙은 또 찰떡이니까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요거는 로에 자켓이에요. 겨울 다가온다고 그때 막 니트랑 입었는데 요거를 지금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에서 입어보았습니다.
음, 음. 예쁘다.
이렇게 그냥 편하게, 나 진짜 넣는 거 좋아하는데 지금은 딱 빼는 패션이네. 이렇게 딱 가면은 너무 예쁘지.
응. 응. 예술계의 종사자지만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. 어.
뱅글 너무 이렇게 더 칭칭.
<laughs> 맞아.
근데 바지 진짜 나 너무 딱 마음에 들었거든.
응,
나도 되게 객관적으로 엄격하게 반품 딱 하는 스타일이야.
응,
근데 이거는 내가 고민도 안 하고 품었던 걸 잘했는 것 같아. 셔츠는 제가 얼마 전에 배사또사에서 소개했던 라르고 제품이거든요.
응,
요거 같이 제가 또 매치해보았습니다. 요것도 같이 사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셔츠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으면 예쁘지 뭐.
응. 바지랑 부츠랑 너무 잘 어울려.
부츠 지금이라도 사, 괜찮아. 그때 이상하다 했던 거 욕했던 거 다 영희정 다 이해해줄게. 지금 사. 자, 그러면 다음으로.
안에 세인트제임스 입었고요. 후드 집업 이렇게 박시한 후드 집업 이렇게 입고 프리하게 운동화를 신으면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. 좀 카페 가고 싶어.
음, 테라스 자리에 앉아가지고.
단골 카페. 눈에 익어서 안녕하세요 저 그거 주세요 뭐 이러면 알아서 라떼에다가 얼음 조금 해가지고 주시는 카페 사장님.
음.
그리고 뭐 그냥 가볍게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, 왜 지난주에 문 닫으셨어요, 이렇게 서로 안부 정도는 물을 수 있는 동네에 가까운 그런 카페에 가가지고 편하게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어. 그러면 또 막 마들렌 서비스로 막 주시고 그러면 아우 뭐 이런 거를 주시냐고 막 하면서 뭐 마들렌 두 개 사오고 약간 그런 거 있지. 정이 넘치는 그런 사람의 옷이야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전화기 이렇게 딱 들고, 어 전화기 딱 들고 손 빈손은 너무 어색하잖아.
전화기 들어야 돼요.
김치 담궜다고 친구가 잠깐 내려와봐 그래가지고 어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. 김치 받으러 갈 때 뭐 집 밑에 초록색 맨투맨 하나 두르고 이제 이렇게 인사를 하도록 할게요.
김치 받으러 갈 때 룩.
다들 봄 준비하시느라 마음도 바쁘시죠. 뭘 사서 어떻게 쇼핑해가지고 어떻게 잘 입어야 되나. 여러분의 쇼핑과 여러분의 스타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뭐 꼭 룩에 도움이 되지 않더라도 즐거움이라도 드렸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바람 가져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함께 해주신 우리 백호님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우리 꼭 만나요. 그럼 안녕. 감사합니다.
안녕.
글짓기를 했는데 선생님이 엄마 모시고 <laughs> 공상과학의 날 뭐 이런 거 있잖아.
왜? 어.
그러면 그 과학에 관련된 주제를 써야 되는데 나는 혼자 오늘 시험이 드디어 끝이 났다.
응.
나는 뭘 하면 좋을까 말까 이런 <laughs> 식으로 나의 에세이를 썼던 것 같아.
일기, 일기?
응. 그리고 선생님이 오라 그래가지고 엄마 모시고 올래 뭐 어떡할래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.
너무 가혹하다. 그럴 수도 있지, 그죠?
그치? 그래도 난 선생님 교무실 가서 아니 선생님 난 싫은데 <laughs> 이러면 나 야자 하기 싫어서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나 오늘 야자가 너무 하기 싫어요. 선생님 제가 도망갈 수 있지만 <laughs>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<laughs> 그런 느낌으로.
정직한 도둑 느낌인데?
어.